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는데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이가 듣고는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들이 일어나다니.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밖에는 아무런 기적도 일으킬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며 가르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 축복합니다. 오늘따라 우리 신자분들이 더 예뻐 보이시는 것 같아요. 뭐 더 많이 바르고 오셨어요? 더 찍어 바르셨어요? 그건 아닐 것 같아요. 그쵸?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할까요? 여러분이 바뀌신 거예요? 제가 보는 시각이 바뀐 거예요? 네? 그죠? 제가 보는 시각이 바뀐 거죠. 여러분은 맨날 입고 오시는 옷 그대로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물론 가끔 자매님들은 헤어살롱 갔다 오시면 스타일이 바뀌긴 하는데, 자, 오늘 예수님께서 어제와 똑같이 기적을 행하시려고 하잖아요. 어저께 치유의 기적이 두 곳에서 일어났죠. 한 사람은 하혈병 하던 여자가 오랜 세월 동안 그 고통 속에서 살다가 예수님 만나서 그야말로 구원을 얻었죠. 그 사람에게 구원이에요. 그 십몇 년 동안 그 하혈병, 저는 하혈을 안 해봐서 모르는데 <laughs> 이 여성들의 부인병이 굉장히 고통스럽잖아요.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근데 그 오랜 세월 살았으니 얼마나 정말 삶이 구차하고 그냥 죽는 게 낫겠다 이러면서 살았겠어요. 근데 마지막 희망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가 되니 이 사람에게 이게 구원이죠. 전인적 구원인 거죠. 그 다음에 또 딸을 잃을 뻔했는데 죽었던 딸을 다시 얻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치유와 그리고 생명을 다시 살려주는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시작점은 뭐였냐면 믿음이죠, 믿음. 근데 반대로 오늘 예수님께서 자라고 생활하셨던 곳에 가셨더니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렇죠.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왜 믿음을 가질 수 없었을까요? 왜? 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저도 매일 이거와 싸워요. 매일매일 싸워요. 특히 신자분들을 바라볼 때 이거와 싸웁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인지적 선입견이에요. 선입견을 다른 말로 하면 익숙함의 함정이에요. 우리는 이 인지적 선입견 때문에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구절을 보면 저 사람은 목수가 아닌가라고 얘기해요. 그죠? 칭송이 아니에요. 깔보는 거예요. 야, 쟤도 육체적 노동자 하고 있고 우리랑 계급이 똑같아. 그 다음 두 번째, 마리아의 아들이며, 그러면서 쭉 얘기를 하거든요. 가문적 선입견이에요. 야, 그 집안에서 뭐 개천에서 용나겠어? 이런 선입견이에요. 그 다음에 오늘 성경에 보면 또 이렇게 해요. 나자렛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라고 얘기해요. 지역적 선입견이에요. 야, 철원에서 뭐 유대한 인물이 나오겠어? 그 철원에서? 이런 선입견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 선입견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유의 게으름이라고 얘기해요. 뭐의 게으름이요? 사유의 게으름. 우리가 무엇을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배우기를 멈춥니다. 알려고 하지 않아요. 왜? 이미 알아. 본당 공동체에서도 보잖아요. 아유, 저 사람 냉담하던 주제에 성당 나왔네. 뭐 잘하겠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열심히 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냉담하던 주제에 와가지고 뭐 또 열심히 하겠다 저러고 있지?
이런 선입견. 그리고 옛날에 보니까 과거를 동네가 좁잖아요. 그러니까 과거를 알아. 야, 저 사람 옛날에 진짜 아주 형편없이 살던 사람인데 와가지고 뭐 좀 해보겠다고 저러고 있네. 에이구, 저러다가 말겠지. 아니면 조금 더 하면, 아이고 꼴값을 해라, 꼴값을 해. 나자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하고 뭐가 다르죠? 혹시 여러분들 이 용어 아세요? 꼰대라는 말? 여러분 꼰대세요? 꼰대세요? 꼰대 아니세요? 뭐가 꼰대예요? 나이 들면 꼰대예요? 그럼 우리 다 꼰대네? 나이 들면 꼰대예요? 저는 20대 청년들 중에도 꼰대를 봐요. 꼰대는 뭐냐? 선입견 안에 사유의 게으름 속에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더 알려고 하지 않아요. 내가 알고 있는 게 다 옳아. 그래서 더 이상 알려고 해요. 어른들은 다 꼰대야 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는 순간 그게 꼰대야. 근데 나이가 60, 70 돼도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듣고 또 젊은이가 때로는 조언을 해. 또는 충고를 해. 그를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런 포용력이 있어. 꼰대 아니에요? 아니에요. 꼰대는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절대적이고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순간 꼰대가 되는 거예요. 나이가 많다고 꼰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20대, 30대 청년들 중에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꼰대가 많아요. 젊은 꼰대지. 젊은이의 상징 중에 중요한 거는 열려있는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본당의 사목표의 두 번째가 뭐지요? 열린 마음이에요. 주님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 아주 큰 차이가 있는데, 주님께서는 사람들을 볼 때 항상 열린 마음으로 보세요. 사람들은 뭐래? 저 사람 저 창녀였고 죄인이었어, 세리였고. 그렇게 보고선 야, 저 인간 저 죄인이. 근데 예수님은 그 사람의 과거를 묻지 않아요. 지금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열려 있는 거예요. 열린 마음을 가져야 기적이 일어나요. 하느님은 뭐든지 하실 수 있다. 전능하신. 맨날 우리가 사도신경에 전능하신 천주성부 이러는데 무슨 전능해? 자기 생각에 하느님을 가둬놓잖아요. 하느님 이런 분이야 라고. 아니에요. 하느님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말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만 진짜 저 밑바닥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이미지는 전능하지 않아요. 정말 믿나 한번 잘 들여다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나 한번. 그리고 하느님이 다 알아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거, 하늘의 새를 봐라, 다 먹이시지 않냐. 이 성경 말씀 듣기는 좋죠. 근데 너희들은 하느님의 모상인데 다 알아서 해주는데 왜 조바심을 내고 두려움을 갖고 있고 김장하면서 저기 미사 안 오고. <laughs> 네, 이 얘기 1년 동안 할 거예요. 다음 김장 갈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어요. 그거 다 하느님이 알아서 주시는데 인간의 힘으로 뭘 하려고 해. 그러면서 전능하신 하느님이라고 고백을 한단 말이죠. 우리는 지독한 선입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거로부터 우리가 자유롭지 않으면 우리는 늘 그 모양 그 식으로 살게 되죠. 그래서 이 선입견에서 벗어나려면 우리의 머리에 신선한 자극이 필요해요. 새로운 각도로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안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지금 미사 때 보면 앉은 자리에 매일 앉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주일 미사 끝나고 나면 아이고 지난주 지지난주 미사 때 안 오셨었네요. 그러면 놀라지. 주임 신부가 어떻게 알지? 알 수밖에 없어요. 맨날 그 자리에 앉으니까 그 자리 보면 그 사람 있나 없나 보면 되거든. 물론 관심을 가지고 보니까 있나 없나 다 보죠. 근데 그게 왜 보일까요? 왜? 왜? 익숙하잖아요. 그럼 그냥 지나가면 되죠. 근데 그분이 왜 미사 왔는지 안 왔는지를 알까요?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아주 기가 막힌 말이 있어요. 사랑하면 보여요. 사랑하면 보인다고요. 사랑하지 않으면 안 보여요. 오늘날 교회 공동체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주일미사 끝나면 어떤 신자가 왔었는지 안 왔는지 아세요? 안 보이죠? 네. 같은 형제 자매인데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랑의 밤된 말은 증오가 아니고 뭐죠? 무관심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가톨릭 교회가 그게 심해. 맨날 형제 자매님, 하느님, 우리 주님, 같은 공동체 식탁 안에서 우리는 식구라고 얘기하는데 누가 왔다 간지도 몰라. 그리고 한 달째 안 오고, 한 달째 안 오고 있는데도 몰라.
왜? 신앙생활 하는데 나만 잘 먹고 우리 가족만 잘 되면 되거든. 우리 애만 출세하면 되고 우리 애만 건강하면 되고. 그래서 교회가 그들만의 세상이 되는 거죠. 열려있는 공동체에서 이 교회가 이 서면이라고 하는 것, 김화라고 하는 것, 이곳에서 구원의 방주가 되어야 되는데 그들끼리만 그들만의 세상이 되어버리면 결국 우리 이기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지독한 선입견에 그리고 우리의 생각에 갇혀서 결국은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닫힌 그러한 사유의 게으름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우리가 미사에 오고 강론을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미사에 제가 자꾸 오라는 이유는 제가 심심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한 분 있든 두 번 있든 전 미사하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은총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하느님의 사랑을 알아서 행복하게 살게끔 도와드리려고 제가 이러는 겁니다. 돌아오는 주에 제가 시험 본다고 했습니다. 두 달치 성경 암기하시는지 확인하겠다고. 그거 시험 안 보면 여러분들 안 외우실 거예요. 저러다가 말겠지. 제가 저러다 말지 않는다니까요, 저는요. 근데 그 시험지 만들려면 제가 또 신경 써야 돼요. 그렇죠? 귀찮아. 신앙생활 알아서 하는 건지 뭐 저렇게까지 하나? 근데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저도 귀찮아요. 그 앉아가지고 컴퓨터 앉아가지고 작업하려면. 근데 그 귀찮음을 이기는 게 있어요. 신자분들을 향한 사랑이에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거든요. 200명이 시험 봤는데 그 중에 10분이라도 주임 신부의 말을 듣고 성경을 암기해서 삶에서 그 말씀의 힘으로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고 치유가 되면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희망으로 하는 겁니다. 저는 200명, 우리 220명 신자분들이 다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하지 않아요. 기회는 만들어드려도 그 기회를 잡느냐 안 잡느냐는 그분한테 달려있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믿음이 치유를 만들어내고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주임 신부가 저렇게까지 하는 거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한번 따라가 보자 라고 할 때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저러다가 말겠지. 아유 뭐 똑같아요 오늘 상황하고.
제가 뭐 하라고 뭘 하고 여러분들 성경 암기하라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신경 써야 되죠, 저도 계속. 근데 사제생활 25년 해보니까 정말 하느님의 말씀이, 미사가 우리를 살리더라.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더라. 그리고 세상을 달리 보기에 되고, 그리고 사유의 게으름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더라. 제가 사목생활 25년 했으면은 ABC 가나다에 반복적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럼 옛날 강론했던 거 가져왔다 그대로 하면 돼. 그러지 않아요? 돌아가잖아요. 똑같이 돌아가잖아요. 그리고 또 이동하잖아. 이 본당에서 저 본당으로. 그럼 갔다가 쓰면은 여러분들이 3년 전에 했는지 아시겠어요? 모르잖아요. 다 새롭게 들으니까. 근데 저는 강론을 매일매일 다시 준비해요. 두 가지 이유에서입니다. 첫 번째, 누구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사유의 게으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저도 변하잖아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여러분들도 어제의 오늘, 어제의 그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마 그 하루 사이에 흰머리도 하나 들었을걸? 그렇죠? 새롭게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새롭게. 여러분의 배우자, 가족들도 어제의 그 사람이 아니에요. 하루 더 늙었어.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남편을 30년 같이 살았다고 생각해서 그 남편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나도 바뀌고 있는데 우리 남편도 바뀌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도 바뀌고 우리 애들 바뀌고 있으면, 그러면 괄목상대, 눈을 비비고 다시 그를 봐야지. 그래야 새롭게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열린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꼰대가 된다. 꼰대가 되고 싶으세요? 꼰대가 안 되고 싶으면 성경을 매일 읽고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고요. 사람도 새롭게 바라봐야 되고요. 그리고 부탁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저를 매일 새롭게 <laughs> 봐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서로를 서로를 어떻게 해요? 네, 새롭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앉았던 자리에 계속 앉으려고 하지 마세요. 뇌를 편안한 쪽으로 자꾸 가는 거야. 그럼 편안하게 생각해. 자기 식대로. 근데 작은 자극이지만 자리를 자꾸 바꿔 앉으면 여러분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요. 그럼 뇌에 자극이 가. 그러면 새롭게 볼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요, 안 그래요?
해보셔야지 알아요. 그래서 여긴 내 자리야 이러지 마시고 자리를 자꾸 바꿔가면서 앉으시라고요. 이 짧은 시간만이라도. 그리고 집에 갈 때도 여러분들 맨날 가던 길로 가시죠? 맨날 가던 길로 가지 마세요. 오늘은 이쪽 길로 돌아서 좀 가보시고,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의 뇌가 자극을 받아서 새롭게 사고하고 열린 마음이 돼요. 여러분들 운전하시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맨날 가던 길로 가고 있어요. 가끔 가다 재밌는 일이 뭔지 아세요? 식당 가자고 하면서 가는데 자기 집을 가고 있어. 얘기하다가. 그러면서 놀래죠. 아이고. 그게 바로 이 편리함에 익숙해진 거예요. 이 익숙함의 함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못 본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복음 말씀, 왜 기적이 나자렛에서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그거는 바로 새로운 시각, 새로운 눈으로 보지 못하는 이 선입견, 곧 사유의 안주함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다. 그래서 지금도 하느님께서 매일매일 새롭게 우리에게 새로운 거를 주시고 계세요. 그걸 볼 수 있으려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민감해져야 돼요. 하느님의 은총과 사랑에. 아시겠죠?